아, 씨발, 뭐야.
깜빡, 깜빡.
뭐야, 판이 왜 이렇게 끼냐?
삐뚤.
피숏.
우리 A 뚫었다, 다시.
A도 뚫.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피숏
어, 뭐야, 깜짝아.
예전 아니야?
동거 같은데?
센 안 보인다.
예전인데, 이거?
대문 아니야?
대문, 대문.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좋은데.
아, 피아노도 왔다.
하더라.
피셜인 줄 알고 피로.
아씨, 잠 던졌다.
똥클.
아, 씨발, 엠 아, 근데 예전인데, 이거?
에봉 왔다.
맞지?
해방. 샌드. 센 일단.
괜히 나이스. 와, 좀 개사기네.
나이스.
나 혼자 막 들어가면 어떡해? 피숏 있어.
우리 삐뚤, 우리 삐뚤.
센스나.
야, 삐뚤었어, 삐뚤었어.
나이스. 이거 뒤치 하나 있었, 있었는데?
삐숏.
뒤치다,
나이스.
다운이다.
뒤치다. 아,
삐숏, 삐숏, 삐숏스나.
이거, 삐쇼, 삐롱들로 돈다, 삐롱들로 돈다?
삐숏스나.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비 낚신 거 같은데? 오른쪽?
피 백이었지?
음, 아, 피, 피 팔십.
야, 아, 깜짝이야.
와, 이거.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어, 총 개 좋아 보인다, 이거.
와, 방금 에임 튀는 거 봤어?
<laughs>
한 번?
센, 센 하나 있다.
삐롱클.
이건 가볼게.
아, 피 사십사. 잡박지 스나?
오케이.
스나 사십사.
잡박 하나 더 있는데, 또 삐스나 하나 더 있다.
야, 센 다운.
나이스.
원스나, 원스나. 사십사야.
에서, 에서, 에서 두 대, 에서 두 대?
센터 있다. S. 피다운, 피다운.
나이스.
둘, 둘.
피클, 피클. S.
다운, 다운, 다운.
성공. 레드팀 승리.
뭐, 삼 대 영이야? 센부 바로 가능?
응.
와, 아, 길막.
어, 미안.
다운. 아, 씨발, 이걸? 뒷길 스나 있었어.
음.
어, 눈 아파.
주고 싶다는 거지?
예방 스나.
에이, 땡길게, 이거.
근데 아주 지금 뭐야 삼십판까지 올렸었잖아. 뭐야?
어마.
세닌, 세닌, 세닌.
대문, 대문. 사십팔.
예쇼 조심.
예전. 예전 다운.
나이스.
어, 뭐야, 대문,
어,
대문, 대문.
대문?
대문 사십팔.
대문 낚시 중. 어, 이게? 대문 그거 화덕자리. 울베 화덕자리. 했다.
일단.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사십팔. 하나 몰라. 폭.
와씨.
안으로, 안으로.
사운드.
미션 실패.
까비.
레드팀 승리.
어? 이게 왜 내 앞에 있어?
아, 씨발, 이런 폭이네.
아니 이거
B, A쇼. 떨어. 예전, 예전, 예전.
나이스. 예전, 예전.
아, 아 내가 이미 있는데. 아니 그냥 이거 여기 있다가 나, 나 죽으면 나와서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이걸 앉아. 애전? 아, 애전 둘, 애전 둘. 그 필이야, 필. 하나 더 있어, 쓰나. 천박이, 천박이. 나이스.
나 피일이다.
시험 몰라?
야, 야,
에이, 에이. 삼각대.
나이스. 하나 에, 예방 아니야?
응?
미션 성공.
뭐야?
승리.
고생하셨어요.
응.